폴리뉴스 애청자 그리고 독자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시민 또 국민 여러분, 6일 지방선거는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. 우리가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키면서 5년을 맡기게 됐는데 이 정부가 성공해야지 국민이 성공하고 우리 시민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번 6일 지방선거에 윤석열 정부와 호흡을 같이 하면서 손을 맞잡고 함께 국정 동반자로서의 기능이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. 왜냐하면 국회가 지금 172석이 민주당 아닙니까? 이런 상황에서 지방 권력이 다시 우리 윤석열 정부하고 호흡을 같이 할 수 없다면은 윤석열 정부는 그야말로 식물 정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국민의 불행이지 윤석열 대통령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우리 지방선거에서 꼭 이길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만 국민 여러분들, 시민 여러분께서도 지혜로운 현명한 판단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어떤 후보를 선택할 것이냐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저는 선거에 나오는 모든 사람이 다 잘하겠다고 합니다. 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말로는 무슨 얘기를 못하겠습니까? 그러나 진짜 그런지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고 평가하는 것, 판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저는 공직생활을 하면서 정말 일만 죽도록 해온 사람입니다. 사심 없이 일해온 사람입니다. 많은 성과도 냈습니다. 깨끗하게 일해온 사람입니다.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고 평가하는 것이 우리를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그런 후보 아니겠습니까? 저 유정복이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온 그대로 정직하고 깨끗하고 또 제 혼신을 다해서 시민을 위하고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있으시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